시작하겠습니다. 시험장 갔는데 만약에 싱크대 안에 더덕 있잖아요. 하, 더덕 빨리 절여야겠다 이 생각해요. 특히 진짜 시험장에 이만한 더덕 나왔어요? 빨리 더덕 절여야지. 늦게 절이면은 뭐 제 두들길 수가 없어요. 절대로. 자, 생선은 여기 안에 있어요. 자, 그냥 이렇게 물로만 씻지 말라는 거예요. 깨끗하게 문질러 가면서. 자, 일단 생선 빼놓을게요. 크다고 바꿔주는 일은 없으니까 가운데가 썩지 않은 이상. 재료는 굉장히 간단하죠. 자, 고추장 같이 쓸 거고요. 됐어요. 자, 다른 때는 제가 생선도 먼저 손질했을 텐데 오늘 같은 경우는 아니에요. 저 지금 특히 오늘 제가 받은 더덕은 지금 빨리 절이지 않으면 한 시간 이내에 절대 할 수 없는 크기예요. 그래서 더덕부터 할 거예요. 만약에 진짜 한 요 정도만한 애들만 나왔어도 그렇게 서두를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지금 생선 손질할 때가 아니라 잠깐 그냥 빼놓고 더덕부터 갈게요. 자, 여기 지저분하지 않게 치우고 오시는 거 잊어버리지 마시고 아무리 바빠도 깨끗하게 치우고.